안녕하십니까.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. 주말 잘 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뭐 차트라든지 혹은 뭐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여러가지에 대한 제 그 주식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오늘 일어난 그 미국하고 우리 북한의 어떻게 보면 사실상 3차 정상회담이었던 그 갑작스러운 트럼프와 김정은 그 위원장의 만남에 대해서 주식과 좀 연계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좀 받아들이고 생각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잠깐 녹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 2차로 그 북미 정상회담이었죠. 2차 그 하노이에서 만났던 정상회담 이후에 그 보셨겠지만 갑작스럽게 그 선언문까지 다 써놓고 무산이 되는 바람에 엉망진창이 됐습니다. 그때 수많은 종목들이 뭐 많게는 하한가, 적게는 뭐 한 반토막 정도 나서 저도 그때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 정말 그 최악의 <laughs> 상황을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는 내 대북주 안 하겠다. 대북주 손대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. 이런 생각으로 그때 조금 반등했을 때 지지난달쯤 팔아버렸어요. 그래서 종목은 따로 말씀 안 드리겠지만 물론 당연히 손해보고 팔았죠. 정말 최악이었습니다. 짜증나가지고 너무 열받았었는데 그 모든 분들이 아마 그때 멘붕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김정은 위원장하고 그 트럼프가 판문점의 남측에 있는 자유의 집 앞에 가지고 만나서 북한을 살짝 넘어갔죠. 대놓고 이제 뭐 3차 정상회담은 아니었지만 그 사실상 이제 판문점 자유의 집에서 이루어진 이 북미 간의 정상회담을 그 3차 북미 정상회담으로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규정할 수 있다라고 매스컴이 나오기도 하고 또는 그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럼 우리 같이 이제 이 주식 투자에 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? 제가 제 스스로 그냥 느낀 바를 말씀드리려고 방송을 켰는데요. 이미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예측을 하시고 어떻게 보면 미리 그 사신 분들도 있겠죠. 근데 우리 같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, 대북주 이제 관둔다, 안 한다, 이런 생각으로 있다가, 그죠? 그런 생각으로 있다가 그냥 뭐 이슈 나오면 뭐 그때 단타로 잠깐 들어갈까 뭐 이런 생각들 하실 것 같아요. 뭐 저도 그랬습니다. 저도 그랬는데 우선은 저는 이 관련주는 없고요. 관련주는 없는데 분명히 내일은 아마 기대감에 갭으로 떠서 시작할 것 같아요. 종목별로 다르겠지만 상당히 그 남부 경협주라든지 여러 가지 종목들이 갭으로 띄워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게 며칠이나 갈 것 같으세요? 모르겠습니다. 뭐 주식은 예측보다는 대응이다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고 있고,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고 하시겠지만, 그 시장에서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들은 과연 이 잠깐의 만남을 가지고 어느 정도 임팩트 있게 받아들이고 매수세가 이어질 것이냐 라는 부분에서는 저는 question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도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이 그 주식 제 HTS상의 뉴스에는 쉴 새 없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. 이 뉴스들이. 그러면 내일은 아마 그 기관이건 혹은 개인이건 물렸던 사람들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매도세가 나올 거예요. 왜냐면 매수세가 강할 테니까요. 그러면 그 매수세를 받으면서, 매도세를 받으면서 추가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과연 올라갈 것이냐. 최근에 아시겠지만 IT하고 바이오가 시장을 주도하고 그 이후에 경협이 반짝했던 이후에는 사실상 시장을 주도할 만한 섹터가 없었습니다. 5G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약해요. 약했고, 그렇다 보니까 어떤 섹터에 좀 뭐 기관 투자자분들이나 혹은 어떤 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묻어서 가기에 만만한 그 섹터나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단타 위주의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졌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그 만남으로 반짝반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, 그 실질적으로 어떤 종목상들의 개별로 수혜가 나오는 부분들은 사실상은 아시겠지만은 단기적으로 뭐 일주일 내내 갈 거란 생각으로 내일 오전에 갭 뜨면 매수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종목이 상한가면 상따하시거나 이런 종목을 해가지고 절대로 스윙 매매를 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 단기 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뭐 들어가셔가지고 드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, 보통 일반적인 우리 같이 직장인 투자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갭 떠서 시작해서 들어갔다가는 꼭지 잡고 밀리기 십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뇌동매매 내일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하고, 혹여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요. 아마 내일 갭이 뜰 거예요. 분명히 매수세가 들어올 텐데, 그 중에서도 그러면 내일은 뭘 해야 되느냐라고 말씀드리면, 그 수많은 그 남부 경협 관련주 중에서 어떤 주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시장에 주목을 받는지 그 대장주를 미리 선별하시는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몰빵해가지고 내일 묻어가지고 그냥 매수해서 버티시라는 말씀이 절대 아니고, 내일은 어떤 주가 대장주인가. 기존에 저희 아시겠지만 뭐 부산산업, 그리고 대아티아이 뭐 이런 종목들, 뭐 현대건설, 기타 등등의 종목들이 대장을 번갈아 가면서 했고요. 최근에 뭐 일신석재도 좀 빠릿빠릿하게 움직였던 것 같이 보였는데, 어찌됐건 그런 여러가지 종목들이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나름대로 누가 가장 많은 거래량과 빠르게 뭐 상을 많이 간다고 하면 상한가를 갈 것인지, 그래야 그런 종목들이 빠져도 덜 빠집니다. 대장주가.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내일 한번 유심히 보시면서 선별하는 작업이 필요하다. 그리고 무턱대고 절대 들어가지 마시라 라는 말씀 드릴게요. 그러니까 요 말씀 드리고 싶어가지고 <laughs> 간단하게 녹화를 했고요. 내일 좀 재밌을 것 같네요. 7월에 그래도 호재가 터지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그래서 그런 호재를 좀 바탕으로 해서 전반적인 모든 종목들이 좀 올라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이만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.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혹시 구독하지 못하신 분들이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